루컴즈 일반형 냉장고 소형 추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루컴즈 일반형 냉장고 소형 157리터 방문 설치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냉장고는 2도어로 구성되어 있고 사이즈는 470 x 495 x 1440mm로 소형이에요. 냉장과 냉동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으며 방문 설치까지 지원해주는 제품이랍니다. 이 제품의 수납력은 생각보다 작지만 냉동칸이 3칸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식자재를 충분히 보관할 수 있어요. 높이는 156cm인 저에게는 딱 맞는 사이즈이고 혼자 사용하기에 편리한 크기입니다. 기사님들의 친절함과 높이 조절 설치까지 완벽한 서비스를 받았다는 리뷰도 많이 보이네요. 하지만 소음이 조금 크다는 의견도 있어요. 그래도 디자인은 깔끔하고 냉장칸이 위에 있어 물을 꺼내기 편리하답니다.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좋고 디자인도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소형이지만 수납 공간은 충분하고 친절한 기사님의 방문 설치까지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랍니다. 이렇게 소개해드린 루컴즈 일반형 냉장고 소형 157리터 방문 설치 제품이 여러분의 가정에 잘 어울릴지 고민해보시는 것도 좋겠죠. 감사합니다.